자, 십오 번 이 차 부등식인데, 자, 이 차 부등식인데 항상 부등호의 방향 영보다 작거나 같다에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면 영보다 작거나 같다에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일까요? 이쪽 좌변이 좌변이 항상 영보다 어떻다? 작을 때도 없고 같을 때도 없고, 그렇다는 얘기는 항상 영보다 크다라는 얘기죠. 즉 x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일의 x 마이너스 a 플러스 사가 항상 영보다 크기 때문에 영보다 작을 때도 없고 같을 때도 없다 이거죠. 항상 영보다 크다. 이 차 함수로 생각하면 항상 영보다 크려면 그래프가 어떻게 될까요? 그래프가 떠야 됩니다. 이렇게. 따라서 x절편이 없어야 돼요. x절편이 없다. 판별식이 영보다 어때야 돼요? 작아야 돼요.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a 역할은 일이고 c 역할은 마이너스 a 플러스 사가 되고요. 판별식이 영보다 어때야 돼요? 작아야 돼요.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이 되고요. 플러스 사에이 마이너스 십육이 영보다 작다. 그래서 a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십오가 영보다 작다. 그래서 오, 삼, 십오 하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에이에이가 되고요. a 플러스 오가 되고 a 마이너스 삼이 되고 영보다 작다. 따라서 a 값의 범위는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오에서부터 어디까지? 삼까지. 자, 이렇게 되겠죠? A 값이, 어, a 값의 범위를 얻어낸 거죠. 이렇게. 자, 그것을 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풀어야 되는 부등식이 지금 얘예요. 그죠? 얘를 풀어야 돼요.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전개를 한번 해볼까요? 에이엑스 플러스 이에이, 이에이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가 아, 자, 여기가 육이 되겠죠? 그러면 a 마이너스 삼이 되고요. 여기 x가 되고, 자, 요거 넘어가면서 여기가 육 마이너스 이에이가 되겠죠? 육 마이너스 이에이가 된다. 음, 자, 그런데 양변을 a 마이너스 삼으로 하는데 a가 삼보다 작다. 우리가 얻은, 얻은 게 a가 삼보다 작다라는 거였어요. 그죠? 자, 그래서 양변을 지금 우리가 뭘로 나눠야 되는데요. 양변을 a 마이너스 삼으로 이렇게, a 마이너스 삼으로 이렇게 나눠야 되는데 그 수가 어떤 수예요? 그죠? a가 삼보다 작으니까 요것이 무슨 수다? 음수다라고 하는 음수다. 그렇기 때문에 음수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라는 얘기예요. 바뀐다. 그럼 a 마이너스 삼이 되고 위에도 마이너스 이를 묶어내면 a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이렇게 약분이 영이 아니니까 약분이 돼요. 그렇죠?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어떻다? 크다라는 얘기죠. 여기 최종적인 해인데요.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그런데 우리 뭘 했어요? 저, 이 범위에서 정수 x의 최소값, 최소값은 누가 될까요? 마이너스 예, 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